반갑습니다. 동네살롱 다온쌤입니다. 벌써 일주일에 절반이 갔어요. 목요일인데 저는 목요일 정도만 되면 조금 몸이 조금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 어깨도 결리는 것 같고 목도 뻣뻣하고 머리도 뭔가 묵직한 느낌이 강해요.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스트레스 줘서 어휴, 스트레스에 찌든 머리입니다. 풀어야 되는데 뭐 인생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안 되죠. 그래서 스트레스 안 받는 게 최고 좋은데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세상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집에서라도 사무실에서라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스트레스 푸는 두피 마사지 relaxing에 대해서 조금 팁을 드릴까 합니다. 저도 이제 피곤하고 하면 한 번씩 전신 마사지를 받았었어요. 받았는데 생각하는 것만큼 되게 시원하지도 않았고 또 시간을 내서 또 간다는 게 너무 힘들고 그래서 한창 다니다가 이제는 안 다니고 있습니다. 요것도 많이 들고 해서 <laughs> 요게 최고 크겠죠. 아줌마가 되면은 나 자신보다 남편이나 애들한테 이걸 더 쓰게 돼 있습니다. 이제는 또 본인을 위해서 좀 쓰셔야 되겠죠. 우리가 보면 탈모가 있으신 분들 두피 여기 정수리 쪽을 만져보면 정말 딱딱하세요. 돌멩이 같아요. 손이 아파요. 여기가 딱딱해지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원인은 있는데 이게 두피가 노화되고 있는 상태이고 혈액순환이 너무 안 되고 있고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렇게 두피 근육이 많이 경직돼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좀 딱딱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딱딱함이 계속 진행되면 영양분 공급이 안 돼요. 여기 두피로 가는 영양분 공급이 안 되다 보면은 혈액순환도 저하되고 산소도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모발이 가늘어지고 탈모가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본인들의 두피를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정수리 부분, 뒷부분 만져보고 여기를 한번 만져보세요. 딱딱한지 안 딱딱한지. 오늘 제가 원래 앞머리 이렇게 까거나 이렇게 잘 묶지는 않잖아요. 항상 나올 때 이렇게 머리 풀고 오잖아요. 좀 여신처럼 풀고 나오는데 오늘은 이렇게 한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마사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하니까 이 한 몸 희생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두피 relaxing 마사지를 시작할 건데요. 제가 좀 전에 얘기했죠. 여기 두피 있잖아요. 정수리 부분하고 뒷부분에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 내 손가락으로 만져보시면 어느 부분이 딱딱한지 느껴지실 거예요. 조금 다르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죠? 느껴지시나요?
그리고 여기 귀 이제 시작하면 여기 귀 있잖아요. 여기 귀 윗부분 있죠. 여기 내 손가락, 내 손가락, 내 손가락 요걸로 이렇게 압박하듯이 이렇게 돌리면서 압박하듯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정수리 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올라갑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으로 귀 윗부분입니다. 이 손가락 4개 이렇게 돌리듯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귀를 통한 두피 마사지도 있거든요. 여기 검지하고 중지를 이용해서 요 귀하고 앞쪽하고 뒷부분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10번 정도 해주시면 돼요. 오른쪽 귀 10번, 왼쪽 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귀를 이용해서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요 손가락 요거 있죠. 요 손가락으로 귀 안에는 오장육부 혈이 있어요. 그래서 귀 안쪽을 이렇게 이렇게 계속 다 마사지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귀 안쪽에 전체적으로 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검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양쪽 귀 다 하셔야 돼요. 이거 귀 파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마사지 할 때는 너무 강한 압을 안 주셔도 돼요. 살짝이 힘을 조금만 주시면 되지 너무 강한 압으로 가면 오히려 손가락이 아파요. 그리고 한 번 더 할 거는 여기 귀파귀 있잖아요. 귀파귀 이거를 위로 당겨주듯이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당기듯이 늘려주듯이 이렇게 귀도 지금 요것만 했는데도 제가 머리가 좀 맑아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마사지를 피곤하실 때 이렇게 두피 쪽에 해주면은 스트레스 해소나 조금 머리가 조금 맑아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당나귀 귀 되는 거 아니에요?
요렇게 해주시고, 요 뒷부분에 보면은 여기 혈자리가 두 군데가 있어요. 요 뒤에 요 부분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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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10회 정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은 신정이라는 혈점이 있어요. 여기 신정. 요게 피로를 좀 풀어주는 혈자리인데요. 요 혈자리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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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우리 손 요렇게 갖다 대면 요 부분에 백회라는 혈자리가 있어요. 백회라는 혈자리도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3분 정도, 3분 정도 매일 뭐 하시기 힘들면 3분 정도 하시고 일주일에 뭐 한두 번 정도라도 하셔도 되고요. 집에서도 하시고 사무실에 앉아서 조용할 때 있잖아요. 조용할 때 좀 마사지를 이렇게 해주시면 머리가 좀 이렇게 가벼워지실 거예요. 그러면 업무량도 좋아져서 상사도 좋아하실 거예요. 오늘은 제가 두피 relaxing 마사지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영상에는 제가 뭘 올려볼까 생각하고 있는데요. 더 좋은 영상을 올리도록 공부를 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